호주에서 방사선사로 일하고 싶으신가요? 한국 자격증을 옮기는 오 단계 절차를 알려드릴게요. 일 단계, 학위와 임상 경험이 호주 기준에 맞는지 확인하세요. 이 단계, 에이에스엠아이알티에 기술 심사를 신청하세요. 학위, 성적표, 경력 증명서, 영어 시험 성적 등을 제출해야 해요. 삼 단계, 아이엘티에스 각 영역 칠 점 또는 오이티 각 영역 B 이상을 받아야 해요. 사 단계, 에이에이치피알에이에 등록하고 의료방사선 실무위원회 엠알피비에이 아래에서 자격을 등록하세요. 오 단계, 기술 이민 비자를 신청하고 병원과 영상센터에서 취업을 시작하세요. 시간이 걸리지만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응원할게요.